지금 새벽 4시 50분이고요. 비가 많이 옵니다. 전 자전거를 타고 왔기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우, 쉽지 않네요. 제가 저번 예전 영상에서 집만 봐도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그냥 좋습니다 뭐 이랬는데 죽고 싶어요. 저도 택시 타고 싶습니다. 지하철도 너무 비싸고요. 힘들어요. 인스타 스토리는 하하호호 하는 것만 올리니까 다들 나도 뭐 워홀 갈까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돌아가. 근데 집에 돈이 좀 있다, 집에 돈이 좀 뭐 꾸준히 여유 자금을 대주신다 하면은 도쿄가 너무 살기 좋습니다. 저는 모르죠. 안 받아봤으니까. 근데 살기 좋을 것 같아요. 아휴, 이제 집에 왔네요. 한 40분 자전거 탔습니다. 저희 집.